안녕하세요.
환자들이 오지만 약도
충전웃음입니다. 날씨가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사람들도 예전보다 뭐, 뭐 영화관 같은 데도 보면은 사람들이 진짜 북적북적 하더라고요. 요즘은 진짜, 음, 어디론가 훌쩍 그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, 음, 어, 좋은 곳 제가 놀러 가게 되면은 지금보다 더 다양한 영상으로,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.
아이들이 제때 치료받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
여러분들도, 음, 요즘 어디론가 훌쩍 떠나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안 드시나요?
관심이 필요합니다.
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고 공기도 좋고,
아픈 아이 때문에 여섯 시간을 걸어 병원에 왔다는 엄마.
음, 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, 여러분.
여기가 지금
여러분들도,
뭐지?
어, 그 일상의 그 답답함을, 일상도 물론 중요하죠. 일하는 거 중요한데 일상에서 좀 훌쩍 좋은 곳으로,
어느 날 갑자기 아이의 얼굴에 줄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데요.
멋진 곳으로 한번 떠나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여기 뒤에도
여러분, 우리 같이 떠나요.
등에도 되게 크게 더 크게 있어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옆에보다.